봄이 깊어가면서 바닷가도 꽃 물결입니다. 서산 간월도에는 해변을 따라 유채꽃이 활짝 펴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꽃구경 나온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. 이상헌 기자입니다.
서해 천수만을 끼고 시원하게 달리다 보면 노란 꽃물결이 넘실대는 간월도를 만납니다. 봄 바다와 유채꽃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. 바다를 바라보고 끝없이 펼쳐진 유채밭이 해변을 노랗게 물들이고 있습니다. 서산시 부석면 간월도 주변 6만여 제곱미터를 뒤덮은 유채꽃은 진한 꽃향기로 관광객을 유혹합니다.
향기도 좋고 그래서 부모님들 꽃 좋아하시니까.
푸른 바다와 어우러진 봄꽃의 향연에선 누구라도 멋진 모델이 되어 꽃보다 환한 미소를 짓습니다.
꽃이 활짝 펴가지고 너무 기분도 상쾌해지는 것 같아요.
활짝 핀 유채꽃은 해변 끝자락의 간월암과 맞닿아 있습니다. 조선 태조 이성계의 왕사였던 무학대사가 창건한 간월암은 바닷물이 들어오면 작은 섬이 되고 물이 빠지면 길이 열립니다.
이 간월암은 지금은 걸어 들어가지만 만조 때는 바다 위에 뜬 연꽃 같거든요. 유채꽃 구경도 하고 아주 마음 편한 여행 코스로 아주 좋습니다.
이곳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서해 낙조와 간월포구에서 갓 잡은 제철 해산물에 어리굴젓과 굴박까지 간월도의 유채꽃 여행은 눈과 입이 즐겁습니다. MBC 뉴스 이상헌입니다.